최상목의 딜레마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꼼수 최상목의 딜레마. 그도 답이 없는 줄 아는데 국회가 뭘 어떻게 하라고 이런 결정을 내렸느냐. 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과 관련해서 아주 특이한 논리로 국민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끝으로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대통령 권한대행을 승계한 저는 하루라도 빨리 정치적 불확실성과 사회 갈등을 종식시켜 경제와 민생위기 가능성 차단이 필요하다는 절박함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만 여야 합의를 통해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온 헌정사의 관행을 강조한 전임 권한대행의 원칙을 존중하고 그간 진행되어온 여야 간 임명 논의 과정을 고려하여 여야 간 합의에 접근한 것으로 확인된 정계선, 조한창 후보에 대해서는 오늘 즉시 임명하되 나머지 한 분은 여야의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렇게 했습니다. 오늘 아침 일월 일일인데 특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정진석 비서실장을 비롯한 실장, 수석들이 일괄 사표를 내겠다라고 해버렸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지금 해석해야 합니까?
하도 허탈해서 농담 하나 드리면 일월 일일 아침에 통상 뭐를 하냐면 청와대 같은 경우에 지금 용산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대통령 주재 신년 떡국 하례를 합니다.
예. 예.
어, 육군, 어, 그러니까 군의 어, 쓰리 스타 이상, 그러니까 차관급 이상 해서 장관급까지 하고, 어, 끝났을 때 옛날에는 이제 대통령 금일봉도 주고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아마 그런 저기가 없어서 허탈해서 그런지 제가 하도 어이없어서 지금 농담이, 농담을 드렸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들 나름대로의 탈출구, 핑계거리를 찾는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더 분명한 것은 아직도 이들은 윤석열에 대한 충성, 그 부분을 대외적으로 표방하고 있다. 즉 최상목에 대한 불만을 표시, 표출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최상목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다. 일월 일일 날 굳이 아침에 그것도 기다렸다는 듯이 최상목에 대한 저런 표출은 원래 최상목이 임명을 한 명도 하지 마라고 하는 것이 용산의 뜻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이거 이미 내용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국민, 그러니까 국민의 어, 최상목 같은 경우 미리 여당 지도부에다가 이 사항들에 대해서 전달을 했다라고 얘기했었고, 여당 지도부는 강하게 반대했다. 그다음에 용산도 마찬가지로 임명하지 말 것을 건의를 했다. 그다음에 당일에도 국무위원 중에 일부가 강하게 반대했다. 제가 볼 때 이 강하게 반대한 사람 제가 볼 때 이거 내란 동조, 공범임을 명확히 한 건데요. 이 정도 상황에도 불구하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건 저는 최상목이든 용산이든 소위 자기의 생존과 명분이라는 두 가지를 다 가지려고 하는 행태들인 거죠. 그러니까 매우 비겁한 행태들 중에 하나입니다.
최상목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권한을 행사할 수 없다고 얘기했는데 권한을 지금 다 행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부권 다 행사했죠. 그다음에 헌법재판관도 말도 안 되는 세 명인데 자기가 무슨 권한이 있다고 두 명만 선별적으로 임명을 할 수 있는 권한이, 그러니까 아주 월권을 행사하고 위헌적인 행위를 한 건데요. 저는 이건 눈치 보기밖에는 달리 해석할 방법이 없다. 그래서 한덕수도 소위 모든 것을 거부함으로써 어, 자신이 도피할 공간을 확보한 거고, 최상목도 어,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국민의힘과 같이 가는 것 또한 자신의 미래에게 좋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른 길을 선택을 한 상황이어서요. 저는 결론적으로 국민의힘과 용산, 그다음에 정부 관료들이 사회 혼란을 야기하고 지연 전략을 펼치려고 했던 그들의 전략적인 합의 자체가 지금 깨지는 상황에 처해 있다. 그 깨지는 첫 정황이 최상목의 선별적인 임명이었고, 그다음에 용산의 소위 일괄 사표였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한 이틀 전까지만 하더라도 헌법재판관 임명하지 네. 않을 것으로 합의가 되었다. 최상목도 그 방침을 따르기로 했다고 했는데, 자, 선별 임명을 해버렸는데 용산에서 왜 저렇게 지금 오늘 아침에 집단적으로 사표를 내겠다라고 했느냐.
네.
두 번째 사표를 냈다면 최상목이 좋다, 사표 수리해라. 지금 댓글로는 사표 수리해라, 수리해라 이렇게 계속 나오거든요. 자, 이 부분을 좀 전체로 짚어주시면 어떻습니까?
이 제가 한 분은 탄핵이 될 때 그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 안 된 분 계실 때 제가 있었고, 예, 한 분은 제가 탄핵에 불을 확 당겨놓고 밖에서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노무현 대통령 말씀이죠. 예.
저 청와대 내 수석비서관들은 이런 판단을 했을 겁니다. 어제 체포영장이 발부됐거든요.
예.
더구나 그것도 그 형사소송법 백십 조에 대한 그 수색에 제한을 없는, 이건 어떻게 할 수 없는 체포영장입니다. 이게 발부됐어요. 결론적으로 그것은 지금 현재 나오진 혐의를 봤을 때 구속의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수사 상황이 빨리 가거든요. 그럼 이 상황에서 수석비서관 이상은 아무 명분이 없는 상태에서 나 그만두겠소 하면은 비급한 놈이, 비급한 사람이 됩니다. 근데 최상목 총리는 그 권한대행 어제 가장 정무적인 입장에서 경제적 효율성이 가장 높은 그런 선택을 했거든요. 그런 선택을 한 게 하나의 명분이 된 겁니다. 명분이 돼가지고 이 사람들이 탈출할 수 있는 빌미를 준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그 빌미를 가지고 탈출을 하는 겁니다. 자, 통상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제가 있었던 경험에 의하면 이렇게 돼요. 여당하고는 약간, 약간의 협의를 합니다. 대통령이 탄핵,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실에는 통보 형식으로 합니다. 아, 우리가 여당하고도 이야기해보니까 대, 대행이 여당도 이 정도는 하자 합니다. 그러니까 좀 그렇게 하십시오 하면 서운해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실제로 수석비서관 이상은요, 제가 보니까 일월 중순 넘으면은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수석비서관 이상이 서울구치소에 접견을 갈 겁니까? 뭐를 할 겁니까? 할 일은 솔직히 딱 겨우 말해가 냉정하게 말하면요, 정말 별로 없어요. 그리고 대통령실은 다 비서관, 행, 행정관 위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있어도 할 일 없고 있으면 오히려 더 얼쭝하고 한 상태에서 딱 빌미를 준 거죠. 그러니까 싹 나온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어제 딱 그 오늘 아침에 그 뉴스를 보면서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이라는 그런 무리한 수를 떴는지 그걸 보좌하는 사람들 몇 명을 보니까요. 그래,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참, 그래, 참 그 물에 그 밥으로 놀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사표 수리가 됩니까? 안 됩니까? 어, 어떻게 사표 수리를 할 것 같습니까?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보면 저는 안 한다고 봅니다.
안 할 것 같습니까? 안 한다고 보는데 그러면 헐리우드 액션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자, 진짜 우리 하기 싫으니까 사회표명에서 사표 받아라고 한 행동으로는 볼 수 있습니까?
네, 네. 그렇죠. 지금 이제 아니요, 전혀 어, 그렇지 않고 헐리우드 액션이라고 봅니다. 지금 이제 행정관님 말씀 이어받아서 보면, 자, 이렇게 정말 긴박하고 급박하고 국민들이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이 비상계엄 하에서 엊그제까지 대통령 비서실 사람들의 존재감이 일이라도 있었습니까?
헐리우드 액션. 예.
어떤 목소리나 자기들의 존재 가치를 입증할 만한 어떤 선명한 메시지나 이런 것들을 내는 게 있었습니까?
네.
없었죠.
없죠.
그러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근데 요게 이제 보좌 구조에 이제 답이 있거든요.
예.
자, 대행의 대행까지 갔는데 이 대행의 대행을 누가 보좌를 하느냐? 대통령실 참모들 그리고 총리실 참모들이 같이 보좌를 하고 있죠, 현재. 이 자체가 진짜 비상계엄을 하도록 군인을 다 동원하도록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감지를 못했다고 한다면 그런 참모들이 지금 대행의 대항까지 자기들이 보좌를 한다? 이 구조에서 이미 답이 있기 때문에 진짜 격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사표 수리하세요.
네.
냈으면 하세요. 그리고 요게 지금 조금 뭐 마치 이제 헐리우드 액션을 대외적으로 포장하기 위해서 또 당과 정이 마치 분열되는 목소리인 것처럼 권영세 비대위원장하고 또 다른 목소리가 나오잖아요. 저는 그것도 헐리우드 액션이라고 봅니다.
헐리우드 액션이다.
어차피 사임시키지도 못하면서 한 명이라도 더 붙어 있어서 그 어떤 그 우적인 목소리를 더 내려고 지금 노력하는 사람들이 무슨 놈의 다른 소리를 내면서 서로 갈등하는 모양을 갖겠습니까?
네.